안녕하세요. 여기는 드럼티비고요. 저는 드러머 제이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오른손 악센트를 이용해서 hi-hat에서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었고, 오늘은 마찬가지로 오른손 악센트를 가지고 fill-in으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먼저 꼭 필요한 워밍업 연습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나누고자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아마 이 내용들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 워밍업이 충분히 연습이 돼 있어야지 그 다음 시간에 나누는 그 내용들이 충분히 숙지가 되고 바로바로 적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배우는 이 다섯 가지 워밍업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 나면은 fill-in에서는 어 제가 장담컨대 백 가지 이상의 fill-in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제가 다음 영상에서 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대해 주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면은 대단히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섯 가지 패턴인데 패턴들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우리가 이전에 했었던 그런 악센트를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강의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이 무빙 연습에 있습니다. 우리 전에 배웠던 hi-hat 악센트에서는 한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악센트가 고정이 됐었죠, 이 위치가. 그런데 이제 fill-in에서는 snare로도 연주를 할 수 있고 톰으로도 연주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hi-hat으로도 연주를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무빙 동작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그냥 한 자리에서 하는 것처럼 이동을 하게 되면 당연히 여기가 급해지거나 늦거나 밀리거나 하는 현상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무빙 동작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스네어 다음에 어, small tom을 연주를 할 거예요. 그런데 내가 스네어에서 연주가 끝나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급하게 톰을 앞으로 연주를 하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펜싱을 하듯이, 그죠? 그런데 스네어에서 앞쪽으로 손을 들어주면은 똑같이 톰을 수직으로 밑으로 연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냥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앞으로 연주를 하게 되고, up을 앞으로 하게 되면은 수직으로 밑으로 어, 톰을 연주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요게 이 무빙에서 굉장히 중요한 팁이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별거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천천히 요것들을 해서 동작들을 익혀 놓으시면은 실질적으로 빠른 연주를 할 때에도 이 moving들이 굉장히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또 그렇기 때문에 탐의 울림도 어, 좋게 연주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일 번 예제부터 해보겠습니다. 일 번 예제는 악센트가 없이 탭으로만 연주를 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악센트 연습에서 가장 중요한 연습이 이 탭 연습에 있다고 거듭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작게 고르게 일정하게 연주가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집중을 하시고, 이전에 강의에서 알려드렸던 것처럼 내가 가동 범위를 정확하게 설정을 해 놓으시고 그 가동 범위 내에서 계속해서 움직일 수 있도록 집중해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어, 일 번 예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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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별거 아닌 것 같이 느껴지지만 실질적으로 이걸로는 아무것도 써먹을 수 없겠다라고 느껴지지만 사실은 악센트에서 굉장히 굉장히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거듭 강조를 드리지만 이 탭 스트로크 연습을 가장 많이 가장 오래 연습을 하시기를 저는 적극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예제는 일, 이, 삼, 사 중에서 일 번에만 들어가는 악센트를 가지고 연습을 하는 건데, 처음부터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하게 되면은 모양이 흐트러지거나 내가 좀 집중해야 할 부분에 좀 집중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에 연습을 할 때에는 한 박씩 끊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이, 아, 이까지 연주를 하는 거죠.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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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렇게 해서 먼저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 그래서 이 기를 어느 정도 익히신 후에 연속적으로 어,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속으로 연주를 할 때에는 처음에는 한 마디씩 이동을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박씩 이동을 하시고, 그 다음에 한 박씩 이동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무빙하는 연습을 하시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연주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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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And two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네, 두 번째 패턴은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고, 제가 hi-hat으로 연주를 할 때는 어, 베이스도 같이 연주를 했었죠. 뭐 이런 식으로 심벌을 연주를 할 때에도 베이스를 같이 해서 악센트로 moving 연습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패턴은 반대로 이제 삼 번에 악센트를 하는 거고 이동하는 건데, 마찬가지로 한 박씩 끊어서 연습을 하시고 이후에 연결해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습 방법은 똑같이 적용하시면 되니까 일 번에서 삼 번으로만 악센트를 이동해서 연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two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three and four and one two three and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네, 이런 식으로 삼 번 패턴을 연습하시면 되고, 이제 네 번째 패턴은 무엇이냐면 한 박 안에 일, 삼 두 개를 연주를 하는 겁니다. 일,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박씩 끊어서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한 마디로, 그 다음에 두 박으로, 그 다음에 한 박으로 이렇게 moving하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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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two three and four and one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네, 그런데 이제 사 번 패턴부터는 한 박 안에 두 개가 연주가 되기 때문에 한 곳에서만도 연주를 할 수 있겠지만 한 박 안에 하나하나로 나눠서 이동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hi-hat, snare로 한 박 안에서 hi-hat snare로 이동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앞에에서는 한 박에 한 칸으로 이동을 했었는데 이제 한 박 안에서 두 개로 나눠서 이제 연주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연습을 할 수 있는 거고 연습을 해야 하는 거고. 왜냐하면 앞에 연주에서도 봐서 아시겠지만은 한 곳에서만 계속 연주를 하게 되면은 단순해지고 뭐 심플하다면 심플할 수 있겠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어 재미없고 어 좀 단순하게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것들을 좀 나누는 연습을 해두시면은 훨씬 더 재밌고 세련된 어 그런 사운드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잠깐 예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어 처음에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순차적으로 hi-hat, snare, snare, small tom, small tom, floor tom, floor tom, snare 뭐 이런 식으로 돌아오시면 되고, 요게 좀 익숙해지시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자유롭게 어, 다양하게 이동을 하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Example 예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four, one, four.
어때요? 이렇게 예를 들어드리니까 좀 감이 오시죠? 이런 식으로 잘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패턴입니다. 다섯 번째 패턴은 삼 번, 일 번으로 악센트를 이동하는 겁니다. 어, 앞에서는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삼 이런 식으로 정직한 패턴이었다면 이제 삼 번, 일 번은 뭔가 좀 꼬우는 듯한 느낌이 나요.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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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사. 마찬가지로 한 박씩 끊어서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한 마디로, 그 다음엔 두 박으로, 한 박으로 moving 연습을 하시면 되고, 다 끝나고 나시면은 마찬가지로 삼, 일이니까 두 개죠. 그 두 개를 나눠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것까지 쭉 한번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네, 이런 식으로 다섯 번째 패턴도 마찬가지로 연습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총 다섯 가지 어, 웜업 패턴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저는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이렇게 넘어갔지만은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때에는 반복 연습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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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 돼요. 네, 뭐, 어, 한 박씩 끊어 하는 것도 반복 연습을 많이 하시고, 한 마디씩 이동을 하는 것도 반복 연습을 많이 하시고, 두 박씩 하는 것도 한 박씩 하는 것도, 그리고 두 개짜리를 하나씩 나눠서 하는 것도 반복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어, 내가 이거 돼서 다음 걸로 넘어가야지가 아니고 되는 것부터가 항상 연습의 시작이기 때문에 되는 것을 반복 연습해서 충분히 숙지하는 것, 어, 그것이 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에서 사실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네요. 첫 번째, 무빙을 할 때 미리 내가 연주할 곳으로 이동을 해서 다운이 되게끔, 앞으로 연주하는 게 아니라 다운이 되게끔 어, 연주하는 거, 미리 가서 준비하고 있는 거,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반복 연습을 많이 하는 거예요. 특별한 거 없습니다. 네, 특별한 거 없어요. 일단은 오늘 내용에서는 반복 연습을 해서 충분히 숙지하는 것, 웜업이잖아요. 네, 이거는 뭐, 어, 우리가 어떤 필인에 대한 패턴을 배운 것이 아니라 웜업이기 때문에 반복 연습을 충분히 많이 하셔야지 우리가 다음 시간에 훨씬 더 재밌는 것들, 유용한 것들을 어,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주간 어, 연습 열심히 하시고 저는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 주간 행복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